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부활절 지난 지 벌써 그 2주가 됐죠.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던 그 모습 참 너무너무 좋죠. 그래서 참 우리는 모일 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모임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참 섭섭한 것이 오늘이 또 그 몇 주 동안 모이지 못하게 되는 명령이 내렸죠. 그래서 내일부터 다시 그 락다운 하면서 성전에 10명밖에 못 참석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일부터는 우리가 그 인터넷 방송하고 찬양팀하고 예배 순서에 맡은 분만 그 참석할 수 있고 나머지 성도님들은 집에서 그 온라인으로 예배 드려야 됩니다. 참 섭섭하죠. 몇 주 동안 너무너무 그 즐겁고 기쁘고 같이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게 참 너무 기쁘고 좋았는데 다시 이렇게 또 그 예배를 못 드린다는 게 참 마음이 좀 섭섭하고 슬픕니다. 오늘 말씀 보면 제자들이 디베랴 그 바다에 있다는데 디베랴는 갈릴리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떠한 상황이 있냐 하면 지금 예수님이 부활하신 후에 두 번 제자들과 만났죠. 그 부활한 첫째 날 저녁에 만나고 도마가 없어서 일주일 후에 또 도마와 제자들이 만난 그 모습. 그 후에 지금 여기에 보면 21장에 그 디베랴 바다에 왔습니다. 21장을 보면 좀 1장부터 20장에서 보면 그 나오지 않던 그 단어가 그 학자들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21장은 그 사도 요한이 저자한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나중에 추가로 에필로그, 그 끝나는 그 마무리 말을 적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이유는 보면 그 21장에 보면 그 단어 중에서 그 28단어가 1장부터 20장에 전혀 안 나오는 단어가 나오고 또한 그 스타일이, 그 쓰는 스타일이 전혀 다르다 그럽니다. 그래가지고 학자들은 그 21장이 다른 저자가 나중에 추가로 그 에필로그를 해서 그 요리로 요한복음 끝말이 그 나오는 것이에요. 우리가 21장을 보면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참 모든 요한복음을 잘 마무리해 줍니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 후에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참 중요한 말씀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1절 보면 그 후에라는 표현은 예수님 부활하신 후를 말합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디베랴 바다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갈릴리 바다 디베랴 바다에서 예수님이 또 부활 후에 나타나심을 여기 기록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록된 것이 이러하리라. 그래서 2절부터 나오는데 보면 그 2절에 재밌는 것이 제자들이 소개됩니다. 우리가 알기는 그 12제자 중에서 가룟 유다가 배신했으니까 11제자가 남았죠. 그러면 11제자의 이름이 나와야 되는데 보면 7제자의 그 이름이 나오는데 마지막 둘은 그 이름도 안 나옵니다. 시작하는 거 보면 시몬 베드로가 나옵니다. 시몬 베드로는 알다시피 그 12제자 중에 그 리더로 그 뽑혔어요. 예수님도 인정하고 다른 제자들도 인정함으로 또한 그 열정, 예수님과 같이 함께하는 그 열정, 또한 그 주님을 사랑하는 그 뜨거운 그 고백하는 그 모습이 시몬 베드로, 그래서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에 나오는 그 디두모라 하는 도마가 나옵니다. 도마는 우리가 지난주에 봤는데 그 예수님 부활하신 그 모습을 첫 번째 같이 있지 않아서 못 봐가지고 내 눈으로 내가 직접 예수님 그 못자국, 손 못자국을 내가 손가락을 넣고 옆에 손을 대서 그 창에 그 흉터를 내가 봐야지, 만져봐야지 믿는다 하는 의심 있는 도마가 여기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심 있는 도마가 실은 예수님 만남으로 전혀 손가락으로 그 직접 만지지 않고 믿고 대단한 신앙 고백을 했다 그랬죠. 그래서 지난주 말씀 보면 도마가 20장 28절 보면 나의 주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유대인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예수 그리스도, 여호와를 예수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참으로 그 깊은 신앙의 그 모습을 알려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 다음에 보면 그 갈릴리 가나 사람 나다니엘이 나오는데 나다니엘은 실은 그 요한복음 외에는 별로 안 나옵니다. 나다니엘 보면 빌립이 나다니엘을 찾아가지고 예수님을 소개했을 때 요한복음 1장 46절 보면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날 수 있느냐 하면서 비웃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나사렛 사람이라 그랬을 때 좋지 않는 그 태도를 가졌지만 예수님을 만난 후에는 신앙 고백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당신은 이스라엘의 임금이로소이다. 또한 예수님은 나다니엘을 보고 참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했습니다. 그 다음에 보면 그 세베대의 아들들과 이것은 요한과 야고보죠. 또 마지막 둘 제자들은 또 다른 제자 둘이 함께 있더니, 근데 이름도 안 나옵니다.
그 중에 하나는 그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 사도 요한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제자의 그 이름은 안 나왔어요. 여기서 참 그 말씀을 보면 항상 하나님 말씀을 보면 우리가 모든 말씀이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가르쳐 주는 것이 있습니다. 또한 이때 3절 가서 보면 시몬 베드로가 그 말을 하고 있는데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면서 사람들이 이 모습을, 이 말을 듣고 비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때 그 베드로와 제자들이 실은 예수님 그 사역을 주셨잖아요. 그 사람을 낚는 어부라 했는데 이제 와서 그것을 버리고 낚시하러 간다 하는 것이 좀 잘못된 것 아니냐. 그러나 이것을 우리가 배경을 살펴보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됐냐면 예수님이 그 부활하신 후에 두 번째 제자들과 만나고 이제 제자들은 그 후에 디베랴 갈릴리로 갔어요. 근데 갈릴리로 갔는데 예수님이 금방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그래가지고 기다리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은 항상 음식이니 뭐 돈에 대해서 걱정 안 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음식을 갖다 주고 필요한 것을 갖다 줬는데 예수님이 없으니까 이제 제자들은 아무도 음식 갖다 주는 사람도 없고 돈을 주는 사람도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때 기다리는 동안에 어떠한 일이 있냐면 그 영어로 하면 post resurrection blues, 그 부활하신 후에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기다리면서 좀 우울증한, 좀 마음이 섭섭한 그 상황에 빠져 있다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특별히 여기서 그 제자들도 지금 음식 먹을 것도 없으니까 또한 돈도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지금 베드로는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이것이 어떠한 의미로 볼 수 있냐면 베드로는 우리가 당장 예수님이 우리 곁에 있지 않으니까 우리가 먹고 그 살 것이 필요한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는 어부니까 그러면 낚시하러 가자. 그래서 우리가 낚시하러 간다, 물고기 잡으러 간다 하면 어떠한 생각이냐면 오늘날 생각은 사람들이 재미로 낚시하러 간다 하는데 여기서는 베드로는 물고기 잡으러 가는 게 낚시 재미로 하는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당장 음식 먹을 것 또한 돈이 필요하니까 이것으로 해야 된다 하면서 자기들이 간 거예요. 배도 있으니까 그러면 아예 가자 해서 베드로가 들어가니까 다른 제자들도 같이 함께 타서 나갔다 그랬어요. 배에 올라가서 또한 밤에 나갔습니다.
왜 밤에 나갔습니까? 베드로, 요한, 또한 야고보, 안드레 보면 다 어부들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 부르기 전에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로 사역하면서 이분들은 전문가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갈릴리 그 바다에서 어디에 하고 어느 때에 고기가 있는 것을 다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밤에 나가면 이곳에 가면 많이 우리가 고기를 잡을 수 있다. 글로 가자 해서 갔는데 여기 신기한 것은 3절에 보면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참 이 말씀을 보면 이러한 생각이 들어와요. 때로는 우리의 인생에서도 살다가 우리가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어요. 실패할 때가 있어요. 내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있어요. 내가 계산하고 내가 생각하기는 이때 가서 내가 낚시하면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우리 그러면 배고픈 거 음식 걱정 안 하고 돈 걱정 안 해도 되는데 하나도 못 잡았어요. 여기서 무엇을 보여줍니까? 하나님은 실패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우리 삶에서 무엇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물고기 한 마리도 못 잡게 한 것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것을 보고 참 위로받은 게, 때로는 내가 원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서 안 일어날 때가 있어요. 내가 바라는 것이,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 되는 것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이유가 하나님이 뜻이 여기 있지 않고 다른 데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 다음에 보세요. 날이 새어갈 때, 그럼 새벽이죠. 다음날 새벽, 새로운 아침이 시작하는데 이때 예수께서 바닷가에서 서셨습니다. 그래서 바닷가에서 있었는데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보면 한 90m 거리가 떨어져 있고 아침에 안개가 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한 밤새도록 일을 했으니까 피곤해가지고 좀 눈이 흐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못 본 그 상태인데 예수님은 그때 제자들이 좌절하고 피곤하고 힘들고 자기 뜻대로 안 됐을 때 예수님이 거기에서 나타나셨어요. 제자들은 이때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을 합니다. 애들아, 너에게 고기가 있느냐? 여기서 애들아 표현이 참 사랑스러운 표현이에요. 원어로 보면 παιδία 해서 아는 관계, 친한 관계 안에서 애들아 하는 그 표현, 그래서 children 하는 그 표현이 한국말로도 애들아 하면 사랑스러운 표현이잖아요. 그러면서 그 질문이 예수님은 벌써 제자들이 하나도 물고기 못 잡은 것을 압니다. 그래가지고 원어의 그 문장을 보면 no 대답할 것을 알게 하는 그 문장이에요. 그래서 질문한 것이 고기가 있느냐? 영어로 보면 Haven't you any fish? 그러니까 너희들은 고기가 하나도 없지 하는 그 질문이란 것이에요. 그래서 대답이 없나이다. 예수님이 이것을 다 알고 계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고기를 하나도 잡지 못했지 하니까 그들이 동의합니다. 네, 하나도 못 잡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6절 보면 말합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얻으리라. 참 이때 제자들은 이러한 생각을 가질 수도 있죠. 자기들이 전문가 어부로 해서 이 갈릴리 바다를 너무 잘 알고 어디에 고기가 몇 시에 있는 것을 다 아는데 왼쪽에 그물을 던지냐 오른편에 던지냐 상관없다는 것이에요. 왼쪽에 없으면 오른쪽도 없는 그것을 알고 있는데 이때 제자들은 예수님이라는 분을 아직도 모르지만 그래도 순종합니다. 말씀 보면 그물을 오른편에 던지라 그러면 얻으리라 하신데 이에 던졌더니 제자들은 지금 그대로 순종해요. 참 저는 이것을 보고 신기하고 감동받은 것이, 야, 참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는 실패하게 한 목적이 왜 있습니까? 주님의 뜻대로 순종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제자들은 밤새도록 자기 뜻대로 행하고 일을 했는데 안 이루어지고 실패하고 아무것도 안 이루어지니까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예수님이라는 것을 아직도 확실히 모르지만 그래도 순종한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때로는 내 고집이 세가지고 주님께서 나를 실패하게 나의 뜻을 다 짓밟아서 하나도 안 되게 하면서 내가 오직 주님 말씀만 들을 수 없게 하는 그 상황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 오른편에 던지라 하니까 제자들은 그대로 했다 그랬어요. 하신데 이에 던졌더니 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초자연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예수님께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수님께서 <laughs> 죄송합니다. 왼쪽에 없는 물고기를 오른쪽에 예수님께서 부른 거예요. 예수님께서 고기들을 불러가지고 그물 안에 들어가라 하니까 물고기들이 순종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믿음, 말씀에 순종함으로 예수님의 로고스, 창조적인 그 능력 있는 말씀으로 인해서 물고기들에게 글로 그물로 들어가라 해서 많아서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순종한 모습으로 결과를 얻었는데 그 다음에 보세요. 이때쯤 제자들은 그 과거에서 무엇을 깨닫게 되냐면 과거에서도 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누가복음 5장 보면 제자들이 똑같이 그 낚시를 갔는데 밤새도록 아무것도 못 얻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 5장 그 4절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그때도 순종함으로 많은 물고기를 잡았어요. 그래서 그때 보면 그물이 찢어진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일어난 것을 생각에 뛰어올라게 됐어요. 그래서 이때 보면 예수의 사랑하시는 그 제자 요한을 말하는 것이죠. 요한이 베드로에게 말합니다. 주시라. 저분이 예수님이시다. 주시라. 전에도 한 것 똑같은 이 모습으로 오늘도 이러한 일이 일어났으니까 반드시 예수님이다 하면서 베드로에게 알려주니까 시몬 베드로가 어떡합니까? 자기가 벗고 있었다 그랬어요. 이것은 어부 일하면서 자기가 그 웃도리 그 겉옷을 벗고 쉽게 움직일 수 있도록 벗었는데 다시 입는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 앞에 나가는데 위 없이 가면 그 창피스럽고 또한 존경하는 모습이 아니니까 옷을 입고 또한 물에 뛰어 들어갑니다. 참 베드로를 보면 성질이 급한다는 것을 알고 있죠. 또한 <clears throat> 베드로가 수영을 잘해서 다행입니다. 이 배가 지금 한 90m, 육지에서 90m 떨어졌으면 좀 깊을 거예요. 그러니까 수영을 반드시 해야 되는데 베드로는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한테 수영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보면 참 그 베드로가 성질이 급하면서 좀 잘못 생각한 거죠. 왜냐하면 다른 제자들도 베드로 같이 나는 예수님 곁에 빨리 가야 된다고 다 뛰어내렸으면 배도 없어지고 물고기 잡은 것도 다 없어졌을 거예요. 그러나 베드로만 이렇게 생각 없이 뛰어내리고 나머지는 배에서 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상거가 불과 한 50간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랬어요. 그 육지에 올라보니 어떠한 모습이 일어나냐 하면 벌써 베드로는 왔는데 다른 제자들도 이때 오니까 <clears throat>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다 그랬어요. 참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밤새도록 노동하고 힘들고 헛된 일을 해가지고 지금 배고프고 피곤하고 소망이 잃은 절망적인 상황인데 예수님께서는 숯불을 붙여놓고 그 위에 생선을 놓였고 떡도 있더라.
예수님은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힘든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절망적인 상황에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지금 필요한 것은 너희는 지금 추우니까 따뜻한 숯불에서 또한 배고프니까 고기를 준비하고 떡을 준비했어요. 이러한 상황에서 예수님께서 그 사랑을 표현하죠. 또 여기서 그 중요한 진리가 있는데 숯불이란 그 원어, 그 단어를 보면 숯불이 그 anthrakien이라고 어떠한 그 어디 또 이 단어가 써야 되냐면 요한복음 18장 18절에 나와요. 그것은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할 때 그 대제사장 집에서 추워가지고 종과 하숙들이 숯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예수님을 부인할 때 베드로가 숯불 있는 데서 쬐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그 의미를 보면 예수님께서도 숯불을 태우면서 지금 베드로한테 기회를 주는 거예요. 너는 전에 그 숯불을 쬐고 있었을 때 나를 부인했지만 이번에는 나를 부인하지 않고 나와 함께 식사할 수 있는, 다시 회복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시는 예수님입니다. 또한 10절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하신대 해서 11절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11절에 대해서는 궁금함이 많이 있어요. 그 이유는 육지의 그물을 끌어서 보니까 그 그물 안에 가득히 찬 고기가 153마리, 153마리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면 다 궁금한 것이 이것이 무슨 의미냐, 무슨 뜻이 있을 것이다. 153마리가 왜 153을 잡혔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신학자들이 이것을 연구하면서 많이 이 의미를 찾으려고 그러는데 두 가지가 제일 그 인기 있는 게 있어요. 하나는 게메트리아라고 헬라 알파벳하고 그 히브리 알파벳에다가 숫자를 주면서 또한 그 숫자를 하나하나씩 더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153이 나오게 되면 어떠한 말이 나오냐 하면 그 익투스란 그 초대교회 때 그 성도들이 그 물고기 표시 익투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세주, 그거를 약자로 쓴 것. 그래서 그 의미가 나온다고 그럽니다. 그러나 그 외에 또 누가 또 이것을 해석했냐 하면 그 제롬이란 그 신부인데 이 사람이 한 예수님 후 400년쯤에 성경을 라틴어로 그 번역하고 그 역사자입니다. Historian. 그래서 이 사람이 어떠한 것을 발견했냐면 그 시대 그때는 사람들이 알기는 그 물고기 종류가 153개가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물고기 종류가 153개면 지금 여기 153개를 잡았다는 것은 그 온 세상 모든 사람들이 구원받는 그 그물이 교회, 복음을 상징하는데 복음이 나가서 또한 물, 바다로 들어간 거지 이 세상을 상징하면서 바다로 이 세상의 복음, 교회가 들어감으로 153마리를 잡았다. 그러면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 각족 그 나라, 그 민족들 153 민족들 다 구원받는 그 모습. 왜냐하면 그물이 찢어지지 않아 가지고 다 하나 되는 갈라디아 3장 28절 말씀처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자주자나 남자나 여자 없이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다 하는 말씀이 이루어진다고 말을 합니다. 참 그 정확하게 그 153마리에 대해서 무엇인지 그 성경에서는 알려주지 없지만 알 수 없지만 제롬 한 말이 저는 참 타당하다고 봅니다. 그러면 오늘 이 말씀에서 그 우리에게 주는 교훈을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것입니다. 부활 후에 제자들에게 블루스, 우울증 한 것처럼 우리에게도 예수님 기다리는 이때 우리에게도 우울증이 올 수 있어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신 지 벌써 2000년이 넘었어요. 2000년 넘은 그 상황에서 우리는 항상 우리의 소망은 예수 그리스도 재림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후에 40일 후에 하늘로 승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는 반드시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오신다고 했는데 보면 이것이 더디는 거예요. 더딤으로 해서 우리도 때로는 힘들 때가 있어요. 특별히 요새 보면 참 살기 힘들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락다운하고 뭐하고 해서 중단됨으로 해서 참 힘듭니다. 또한 우리는 많은 성도들이 그 항상 말하는 것이 나는 들림받을 때까지 주님 올 때까지 안 죽어. 근데 어떻게 됐죠? 미리 갔어요. 그래서 이러한 것을 보면 우리 남은 사람들에게 참 피곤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여기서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냐 하는 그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이것이에요. 일용할 양식을 걱정하지 말라. 우리는 이 땅에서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오실 그날, 재림날을 기다리면서 우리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일용할 양식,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여기서 예수님이 언제 다시 올지를 부활하신 후에 자기들한테 온다고 갈릴리로 가서 기다리라고 했는데 언제 올지 몰라가지고 제자들은 어떻게 했죠? 일용할 양식을 걱정합니다. 우리 먹을 거 없으니 낚시하러 가자. 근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죠? 낚시하러 갔는데 밤새도록 해도 한 마리도 못 잡았다는 것이에요. 자기들 마음대로 내가 일용할 양식을 내가 만들어서 내가 내 힘으로 내 노력으로 내 생각으로 해서 만들겠다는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안 허락해 줬어요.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럼 무엇을 말합니까? 우리도 이 세상에서 사는 동안에 일용할 양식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 일자리, 내 직장, 사업터도 주님이 축복하고 허락하지 않으면 내 노동, 이 제자들이 밤새도록 낚시한 것처럼 아무것도 결과가 안 될 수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야 된다. 그러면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걱정하지 말고 무엇을 해야 되죠? 그 대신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뭐라 그랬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해 주신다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6장 33절. 또한 우리는 주 너의 하나님을 몸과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사랑하라 그랬어요. 또한 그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면 우리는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우리는 주님 말씀을 의지하면서 주님의 그 인도하신 대로 그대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리는 일용할 양식을 주님께서 허락해 주셔야지 이루어지지, 내가 암만 노력한다고 제자들이 암만 그 어부들이라고 해도 그렇게 수고했는데 하나도 못 잡는 그 모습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주님 오실 그날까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오직 순종이에요. 순종이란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 말씀대로 따라야 된다. 제자들에게 오른편으로 그물을 내리라 그랬을 때 제자들은 이러한 말을 했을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전문 어부가인데 왼쪽이나 오른쪽이나 차이 없습니다. 헛수고하지 않게 안 하겠습니다 할 수 있는데 제자들이 그렇지 않았어요. 순종했어요. 그래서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순종한 후에 제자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그 전에는, 순종하기 전에는 이 이상한 사람이 육지에서 우리에게 말을 했는데 누군지도 모른데 순종한 후에 영적인 눈이 열리게 된 거예요. 우리의 삶도 보면 우리가 순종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더 볼 수 있다는 것이에요. 주님의 뜻을 더 분별하고 볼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순종함으로. 내가 생각하고 계산해서 안 될지라도 이성으로는 안 되는 말이지만 그래도 주님께서 말씀하셨으면 예수님이 이렇게 하라 그러면 우리는 순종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참 이해가 안 갈 때가 많이 있을 거예요. 참 이 제자들도 보면 이해가 안 가지만 순종함으로 해서 예수라는 것을 볼 수 있게 되고, 예수님 또한 여기서 보면 그 베드로, 저는 베드로의 열정에 참 탐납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예수님이라는 것을 그 요한이 알려주자마자 먼저 뛰어들어가요. 왜? 나는 조금이라도 예수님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많이 갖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그래가지고 내게 여기서 지금 이 배도 중요하고 물고기도 중요하지만 나는 이러한 거 다 필요 없어. 다 포기하고 나는 물 안에 들어가서 예수님께 내가 1초라도 더 빨리 갈 수 있으면 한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이러한 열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 더 가까이 빨리 갈 수 있도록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다 포기할 수 있으므로 주님께 그 위험한 그 상황의 물 안으로 빠져 들어갈 수 오면서 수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 살기 힘들어도 우리는 주님께 가까이 갈 수 있도록, 주님께 가까이 나갈수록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더 함께함으로 그 말씀 안에서 내가 더 깨닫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게 되고 주님을 더 사랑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 사랑하는 결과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재림날까지 순종의 그 모습으로 살고, 우울증 대신 우리는 기다리는 것이 기쁘고 주님의 평강이 임하고 또한 주님의 사랑을 더 체험하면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아가페 사랑을 더하고 우리 이웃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드립니다. 오늘 하나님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를 깨닫게